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부족한 우리를 부르셔서 자녀 삼아 주시기에 우리는 감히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믿고 세상을 살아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주님의 길에 들어서서 우리 자신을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는 삶을 산다고 하지만, 그러나 그것이 결단코 쉽지 않은 길임을 경험하게 됩니다. 주님, 우리에게 힘과 믿음을 더하여 주셔서 우리가 주님이 그토록 원하시는 이 생명의 길로 끝까지 신실하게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신앙인으로 산다고 하지만 그러나 우리는 너무나 부족하고 연약해서 순간순간 우리의 신분과 우리의 삶의 방향을 잃어버리고는 합니다. 그래서 너무나 자주 우리의 삶을 세상적인 것으로 정의하고는 합니다. 우리가 가진 것으로, 우리가 배운 것으로, 혹은 우리가 이룩한 것으로 나의 삶이 평가받기를 원했고, 또한 배움의 정도와 사회적인 명성과 부의 크기 등으로 사람을 평가하고 나누면서 살아가고는 합니다. 하나님, 이러한 우리의 부족한 삶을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용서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너는 내 사랑하는 딸이다. 그리고 내가 무엇보다도 너희들 때문에 기쁘다라고 하는 주님의 부드러운 음성을 오늘 우리가 듣습니다. 하나님, 이제는 우리가 성령의 능력 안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 땅에서 정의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야 우리의 삶의 내용과 삶의 물음이 어디에 거해야 이민생활이 성공하는지, 혹은 무엇을 가져야 소위 성공적인 삶인가 하는 세상적인 범위를 벗어나서 내가 어디를 향해 걸어가야 하고 또 내가 어디에 거해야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인가 하는 본질적인 물음을 물으면서 살아가는 이 시대의 신앙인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특별히 우리 모두가 한자리에 모여 불꽃교회에 새롭게 부임하는 김지호 목사님의 취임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니 은혜를 감사합니다. 귀한 목사님, 하나님께서 뜻이 있어서 이곳에 보내시어 사랑하는 불꽃교회 식구들과 그리스도의 몸 이루게 하셨사오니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그 귀한 뜻을 온전히 이루는 믿음의 목사님과 아름답고 성숙한 불꽃 신앙 공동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목사님과 사모님, 목회 현장에서 외롭고 힘들 때마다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꽃으로 모세에게 늘 함께해 주셨던 야훼 하나님, 그리고 새로운 소명의 길로 늘 인도하시는 생명 되신 하나님을 날마다 발견하게 도와주시고, 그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와 사귐을 통해서 늘 신앙적으로 건강한 길 걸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특별한 은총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드리는 이 예배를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